안녕하세요. 박상무입니다. 대인 영상을 쭉 가야 되는데 중간에 경락이 하나 꼈어요. 너무 어이없는 상담을 오늘 많이 해줘가지고 입 아플까봐 영상 보시라고 하려고. 자, 경락손해 전편에서 3년 이내를 얘기했는데 이게 사람들이 되게 헷갈리고 오해하시는 건데 이거 오해와 진실 하나를 더 찍자. 제가 오늘 상담했던 상담건들 중에 좀 너무 많은 질문인데 좀 오해하고 있는 것들. 보험사랑 합의는 3년 이내에 해야 되나요? <laughs> 뭡니까? 정답은 아니죠. 여기 근데 정확히 아닌 건 맞지만 하나의 코멘트가 들어가야지. 치료가 종료된 시점부터의 3년이에요. 의사의 소견이 끝났을 때, 대물 처리가 끝났을 때. 그래서 제가 경락손해에도 3년 이내 건을 얘기하라고 하는 게, 대물 처리가 그때 끝났잖아. 뭐 2년 전에 끝났어. 아직 3년이 안 됐잖아. 그럼 대물 추가 청구가 가능하다는 거예요. 대인도 마찬가지. 합의의 시점은 치료가 끝난 거예요. 치료가 끝나고 3년 이내 합의를 해야 돼요. 의사가 뭐 소견상 뭐 그런 경우가 거의 없죠. 거의 없는데 특이한 경우가 있으니까. 의사가 3년, 한 2년 지났는데 이 사람은 치료에 소견이 있어. 그러면 그런 것도 다시 재지불보증 받아서 치료가 진행이 된다면 다시 합의는 다시 시작하는 거예요. 그게 오해와 진실이에요. 합의 기간은 치료가 안 끝났으면 합의는 안 해도 되는 거예요. 합의는 계속 치료를 7년, 8년째 받고 있으면 그 후가 합의야. 그 3년이라는 개념에 대해서 많이 헷갈리시더라고. 너무 중구난방하게 영상들이 있어서 그런가? 헷갈리지 마요. 3년 아닙니다. 합의 기간은 치료가 안 끝났으면 정해지지 않은 거예요. 계속 치료하면 합의 기간은 없어요. 그게 오해와 진실의 첫 번째, 합의 기간은 없다. 자, 그리고 제가 이렇게 지금 제가 시나리오가 없다 보니까 이 여기다가 문자 캡처를 했는데 하나씩 제가 읽어드릴게요. 오해와 진실에 대해서 제가 캡처를 했어요. 오늘 상담한 것 중에. 봅시다. 이거는 제가 밑에 그 영상 밑에 팝업에 1. 합의의 기간은 정해지지 않다. 2. 이렇게 해서 제가 쭉 글씨로다가도 올려놓을게요. 경미한 사고도 대인 접수가 되나요? 물론 이렇게 질문하신 거 아니에요. 정리 싹 깔끔하게 하셨고 이 정도 경미한 사고 대인 접수가 되나요? <laughs> <laughs> 아프시면 대인접수 되죠. 몸이 아프시면 병원에서 의사 소견이 있으면 대인접수 되죠. 중간에 여러 과정이 있죠. 뭐 접수 안 주지 않아요. 그런 건 영상 제가 올려드렸고, 본인이 아프시면 치료 받으시는 거예요. 당연한 거고. MRI를 큰 병원 가서 찍으면 되나요? MRI 촬영 여부는 원장님이 결정하죠. 병원 치료를 한 번 갔는데도 원장님이 MRI 찍자고 하시는 분이 있고, 뭐 여러 번 갔는데도 찍자고 안 하시는 분이 있고, 원장님 결정 사항이에요. MRI 있는 병원에서 찍죠. 이것도 되게 오해하시고 계신 거고. 이건 대물이고, 대물은 패스. 택시공제건이구나. 택시공사에서 향후 치료비가 없다고 합니다. 공제 약관을 보여주네요. <laughs> 공제 약관에는 향후 치료비가 없다고 홈페이지에 나와 있기도 하죠. 향후 치료비를 안 올려놨어. 근데 약관이 아니에요, 그거는. 그 회사에서 올려놓은 공지인데, 향후 치료비라는 거는 그 보험회사 약관에 있죠. 근데 개념을 바꾸셔야지. 향후 치료비 그 정해져 있는 게 없잖아요. 향후 치료비라는 말은 이꼬르 보험회사의 예상 손해율이에요. 그래서 향후 치료비가 탄력있게 조정되는 거예요. 보험회사의 예상 손해율. 진단주수 2주에 대한 향후 치료비를 드리겠습니다. 뭐 회당 뭐 4만원, 회당 35,000원, 2주치. 뭐 회당 8,000원, 2주치. 뭐 입에서 나온 대로 짓거리죠, 담당자들. 보험회사 내부 규정은 그렇게 돼 있지만 실질적으로 향후 치료비라는 건 보험회사가 가지고 가는 리스크, 그게 손해액이에요. 손해액을 얼만큼 표현할 수 있느냐, 그게 향후 치료비의 굉장히 핵심이에요. 택시공제라고 해서 합의 안 되는 거 아닙니다. 향후 치료 없어요? 그럼 마세요. 그 돈 받고 합의 안 하고, 내가 합의에 기술 노하우는 계속 전수해 드렸잖아. 그 돈 받고 안 하고, 향후 치료비도 안 받아도 돼. 그냥 내가 치료하고 나중에 합의하겠다. 그거에 기타 노하우는 다들 알고 계시고, 이건 음주 패스. 이것도 패스. 미수선 패스. 추간판 탈출증 디스크. 진단서에 이렇게 나왔는데 후유장애 받을 수 있나요?
제가 디스크 영상 올려드렸는데, 원장님이 이거는 진단서나 소견서에, 일반 진단서나 소견서, 후유장애 진단서는 6개월 이후에 제가 말씀드렸던 거고, 6개월 이전에도 끊기도 하는데 그거 2, 30만원 들어가면서 끊을 이유 없다고 제가 말씀드렸고, 진단서나 소견서상 디스크가 있다, 코드를 명시하거나, 코드는 당연히 명시해야죠. 진단서가, 소견서가 두 종류예요. 그 진단소견서 하나를 묶고 이거의 스타일 두 종류, 제가 디스크에서 말씀드렸잖아요. 기여가 있다, 퍼센트는 의미 없다 그랬어요. 보험회사가 어차피 깎을 거니까. 이번 사고에 대한 상해 기여가 있다 라는 멘트를 넣어주거나, 아니면 원장님께서 멘트는 안 넣어줬지만 구두로 말씀으로 이번 상해로 인한 기여가 있네요, 이 정도만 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그게 디스크 합의의 핵심이고. 대인 휴업손해를 직전 3개월 소득으로 하나요? 전년도 연봉으로 하나요? 높은 걸로 하세요. <laughs> 높은 걸로 하시면 되고. 자영업자인데 소득이 8천 정도 됩니다. 8천이 인정되나요? 이건 공부 안 하신 거지 뭐. 어쨌든 간에 자녀 경비로다가 경비 빼고 자녀 소득으로 계산하시면 간단한 거고. 합의를 제가 600만원을 통보해야 되나요? 전화하려니 정말 어렵습니다. 이분이 영상 보시면 알겠네. 본인이 <laughs> 그러신 거. 얼른 통보부터 하시라고 제가 항상 말씀드렸고.